제가 학교 대안교육기관에 관심 있는 건 아실 텐데요. 이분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학력이 인정되는 대안학교에서조차 교과서 지원이 안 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. 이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오십오 개 학교 중에 거의 열 개 학교는 아직도 교과서 지원이 안 된대요. 이거에 대해서는 교육부 장관님이 좀 적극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학교 밖 청소년도 대한민국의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는 학생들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아이들에게 억울하면 학교로 와라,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검정고시란 제도가 우리 교육에서 인정되는 제도라면 헌법에 보장된 의무교육의 무상교육 지원 단가가 있지 않습니까? 이 정도만큼은 지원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대안학교 또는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지원에 관해서는 필요하다고 동의를 합니다. 그리고 교과서 지원은 서울, 경기, 부산 이렇게 세 군데서 하고 있고, 학교 밖 청소년들이 검정고시를 준비하는데 검정고시 교재를 또 지원하고 있는 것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, 어, 더 안 하는 지역이 없게 그것도 챙겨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어떤 방법이 있을지 교육청과 적극적으로 협의하겠습니다.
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